안녕하세요. 카이사르티비입니다. 스타2 플래티넘으로 가기 위한 전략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일꾼 생산에 관한 것입니다. 교전 시 유닛 컨트롤을 하는 것은 무척이나 중요한 일이지만 제 생각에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생산입니다. 스타2에서는 최적화라는 말이 존재하는데요. 최적화에 대해선 여러가지 빌드가 존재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일꾼입니다. 일꾼의 숫자가 각 종족 베이스 기지 위에 적혀져 있는데 일꾼을 얼마나 뽑아야 하는지에 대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위의 숫자를 맞춰주는 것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꾼이 막히지 않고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미리 보급품을 사전에 뚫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.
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인구수가 막히기 1이나 2 전쯤에 미리 100원을 모아서 보급품을 확보하도록 합시다. 또한 일꾼 생산이 끊이지 않도록 자원 관리에 힘을 써주세요. 병력은 병력대로 뽑되 일꾼이 끊기지 않고 생산될 수 있도록 맞춰준다면 여러분은 상대와 물량 싸움을 할 기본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. 그럼 언제까지 일꾼을 최적화시키냐고요? 정답은 3베이스에 일꾼이 가득 찰 때까지입니다. 3베이스에 일꾼이 전부 붙게 된다면 일꾼을 더 생산하는 것은 전투병력 보급품을 차지해서 낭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교전 유닛도 생산해야 하는데 일꾼만 뽑으면 지지 않을까요? 거기서 정찰이 필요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정찰에 대해 알아봅시다. 이상 카이사르였습니다.